오늘은 택배 부자. 택배를 <laughs> 개봉해 보겠습니다. 제가 뭘 샀는지 한번 개봉해 볼게요. 하나씩. 이건 넣고 일단 요거부터. 저 이번에 화장품 샀습니다. 면세점 갈 일이 요즘 없으니까 인터넷으로 화장품을 사게 되더라고요. 저는 해외여행 갈 때 화장품을 좀 담아오는 편이거든요. 싸니까. 이거랑 나머지 택배 요거를 열어보겠습니다. 역시 화장품인데 판매처가 달라서 이렇게 두 군데서 한꺼번에 샀는데 나눠서 왔어요. 얘는 두 번째 박스. 짜잔, 저 집에서 셀프로 염색하려고 염색약 샀습니다. 약간 새치머리가 <laughs> 많이 생겨가지고 로레알 마지렐인가? 로레알 마지렐이 약간 이게 염색약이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로레알 거 항상 제가 셀프로 염색을 했는데 이번에는 새치머리용으로 샀습니다. 색깔은 애쉬 브라운으로 했습니다. 저는 좀 진한 갈색으로 하거든요. 다 이렇게 짜서 보이고요. 염색 셀프로 할 수 있는 것들이 들어있고, 네스프레소 커피 100개씩 사가지고 항상 이렇게 먹거든요. 좋아하는 걸로 저희 남편이 대부분 사는데 코스타리카도 있고 바닐라 이것도 맛있고요. 멜로지오 이것도 맛있고, 그다음에 카라멜 쿠키 이것도 괜찮아요. 그다음에 항상 빠지지 않는 거 콜롬비아. 그리고 사이즈가 다 달라요. 그래서 100개 사다가 이거 먹거든요. 쟁여놓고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 이게 와요.
이 재활용할 수 있는 이게 오거든요. 그러면 재활용할 수 있는 거에 그 커피 그거를 담아요. 남은 거를 담아서 그 다음에 살 때 보내면 맞교환하면 이 얘네들이 가져가요. 그래서 네스프레소가 되게 좋더라고요. 이게 바로 보낼 수 있으니까. 그래서 그냥 요즘에는 커피숍 갈 일도 별로 없고 집에서 주말에 한 잔씩 마실 때 커피 머신이 있으면 진짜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네스프레소 그 커피 머신을 정말 잘 이용하고 있습니다. 정말 정말. 한 번씩 이렇게 내려서 요즘에는 이제 더우니까 아이스 커피로 내려 먹는데 너무 맛있어요. 멕시코 좀 많이 바뀐 것 같아. 이게 무슨 색깔이지? 한번 뜯어볼까요? 보라색? 근데 웬만한 건 다 먹어본 거예요. 이번에는 특별하게 안 한 것 같아. 에티오피아도 괜찮아요. 근데 이거는 컵 사이즈가 150ml로 좀 작거든요. 이거는 230ml용이어서 저는 이제 회사에도 텀블러에 담아가지고 가서 하루에 한 잔씩 먹거든요. 그래서 커피 많이는 안 먹고 하루에 한 잔 정도 마시는 것 같아요. 향이 되게 좋아요. 그리고 크레마도 되게 많고, 그리고 우유 타서 먹으면 라떼로 먹으면 진짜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요즘에 집에서 즐겨 먹는 게 아이스 라떼로 많이 먹거든요. 확실히 이런 화장품 쓰는 거 재밌는 것 같아요. 버리고. 저는 항상 수분크림은 키엘 수분크림 쓰거든요. 울트라 facial 크림 이거 쓰거든요. 키엘 거. 근데 저는 화장품 별로 안 써요. 화장품 별로 안 쓰는데 이거 울트라 facial 크림 이거는 수분크림 유일하게 바르는 크림이에요. 아이크림도 잘 안 바르는 것 같아요. 저는 정말 <laughs> 얼굴에 미니멀 라이프를 실천하고 있습니다. 이런 거 주는 그런 행사 같은 거 있을 때 이렇게 챙겨줘요, 세트로. 그래서 저는 이런 거 하면 이런 거 많이 받아서 이런 것도 많이 그냥 쓰거든요. 많이 샘플로 준 것들 쓰면서 좀 좋은 거는 이제 본품 사서 쓰고 그러거든요. 트리트먼트 에센스 이거 새로 나왔나 봐요. 이거는 제가 많이 쓰거든요. 카렌듈라 이거 울트라블 토너. 이 토너는 지금 쓰고 있는데 좀 촉촉하긴 한데 나중에 이 찌꺼기 있죠. 꽃잎이 나와서 조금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화장솜에 묻혀서 써야 되는데 귀찮아서 그냥 손에 푹푹 발라가지고 쓰거든요. 이거 스파 솔루션 이것도 되게 괜찮더라고요. 샘플로 주는 것도 보면 여행 갈 때 되게 좋더라고요. 색조. 저는 색조를 거즘 디올 걸 써요. 20살 때 런던에서 디올을 쓴 다음에 색조는 거즘 디올을 쓰는 것 같아요. 저는 그때 디올을 경험하고 나서 색조는 디올, 무조건 디올. 아이섀도우도 디올. 디올 아니면 샤넬 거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이거는 뭐냐면, 와, 근데 포장이 종이 포장, 이거 놔뒀다가 쓸 때 있으면 써야 되겠다. 괜찮네요. 이건 뭐냐면 제가 이게 손톱이 좀 그렇더라고. 아무것도 안 발라서. 그래서 디올 네일이 좀 괜찮다고 해서 이게 기본 컬러인 것 같아요. 한번 발라보려고요. 그래서 인터넷으로 사잖아요. 그럼 샘플 같은 거 잘 챙겨줘서 좋아요. 그래서 저는 샘플 같은 것도 많이 쟁여놓고 쓰거든요. 미스 디올 이거 향 되게 좋더라고요. 디올은 향수는 거즘 샤넬 거 쓰거든요. 근데 이렇게 샘플로 조금 쓴 거 오잖아요. 그럼 이런 것도 가끔 기분 낼 때 쓰면 좋더라고요. 세럼을 보냈네요, 이번에는. 디올. 제가 아이섀도우, 색조는 아이섀도우 많이 쓰는데 무조건 아이섀도우는 디올 아니면 샤넬 씁니다. 근데 디올 같은 경우는 아이섀도우가 좀 시즌으로 요즘 나오고 별로 안 나오더라고요. 사람들 그거 오래 쓰니까. 그래서 항상 해외여행 가면 그 면세점에서 디올 아이섀도우 보고 막 사오거든요. 하는데 이거는 여행 못 가니까. 저한테 이렇게 디올 아이섀도우가 지금 있는 게 이렇게 있거든요. 근데 이것도 줄인 거예요. 그 전에 있던 것들 안 쓴 것들을 아는 사람한테 주고 제가 이렇게 지금 쓰고 있는 것들 대체로 여기서도 안 쓰는 게 있어요. 저는 색깔을 너무 좋아해요. 그림을 해서 그런지 예쁜 색을 보면 막 눈이 돌아가. 어쩔 수가 없어. 짜잔, 보여줄게요. 예쁘죠? 바르면 예쁘겠다. 이런 색 진짜 예쁜데 기본으로 많이 쓸 것 같아요. 데일리로. 저는 쿠션을 쓰는데 쿠션도 디올 게 나은 것 같아요. 저는 뭐 피부 화장 진하게 하는 편이 아니어가지고 사실 뭐 화장을 해도 막 고치는 편도 아니고 그냥 아침에 한 화장, 출근할 때 한 화장, 그게 하루 종일 가거든요. 나중엔 화장기가 다 지워져가지고 좀 지저분하긴 한데 그래서 화장품이 오래 가요. 이거는 디올 이 쿠션인데 이 제가 쓰는 쿠션인데 그냥 리필 제품 샀어요. 이거랑 이거 지금 쓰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쓴 지 오래됐어요. 그 다음에 이걸로 바꿨어요. 이 제품이 없어가지고 리필이 없어서 이거를 그냥 샀거든요. 이번에 이거랑 없는데 이거랑 좀 다른 건데 이게 똑같은 건가? 이게 겉이 바뀌었어요. 근데 이게 사이즈가 맞을지 안 맞을지 모르겠는데 일단 요거 사봤어요. 볼게요. 일단 교체를 해볼게요. 그리고 근데 이거 쿠션 되게 좋아요. 수분감이 많고 디올 거는 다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일단 일단 꽂아야 되는데 꽂아볼게요. 맞아야 될 텐데. 안 맞아. 헐. 안 맞아. 안 맞아요, 여러분. 어떡해. 다시 사야 되나? 헐. 좀 아껴보려고 했는데 안 됐군요. 이거는 품절이 됐어요. 지금 쓰는 게. 이게 들어갔나요? 사이즈? 한번 해볼까요? 몰라, 몰라. 헐. 미묘하게 사이즈가 다 다르네요. 대박. 대박. 이거 다시 본투 <laughs> 사야 될 것 같아. 어쨌든 저의 오늘 택배 뜯기는 요렇게 염색하고 매니큐어 바르고 신날 것 같아. 여자들 화장품 사는 거 재밌잖아요. 너무 좀 들어가지고 이따가 나중에 본체를 사서 다시 리필로 써야 될 것 같아요. 안녕. 오늘의 택배 뜯기는 여기까지. 주디TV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한 번도 안 해봤어. 새끼손톱이 유난히 작아. 새끼손톱이 정말 작은 것 같아요. 3번 정도 발라야겠다. 손톱 정리하고 발라야 된다. 초등학생 수준인 것 같아, 하는 거 보니까. 그죠? <laughs> 정말 이렇게 꾸미는 거는 똥손 맞습니다. 꾸미는 거 정말 못해. 손 떨려. 빠밤. 색깔 예쁘네. 빠밤.